안녕하세요. 그림책 작가 인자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읽어드릴 그림책은 전미화 선생님의 그림책 너였구나 라는 책인데 출판사는 문학동네입니다. 한번 들어보실게요. 어떤 일도 일어날 것 같지 않은 어느 날 공룡 한 마리가 찾아왔다. 띵동 띵동. 안녕, 오랜만이야. 처음 보는 공룡이 인사를 한다. 안경 낀 공룡이 자연스럽게 들어와 내 방에 짐을 풀었다. 저기 방이 그대로네. 공룡과 밥을 먹었다. 공룡은 매운 김치도 잘 먹고 천미리 우유도 단숨에 마신다. 먹성 좋은 공룡이다. 오케이. 공룡은 자면서 코도 골고 이도 갈고 방귀도 낀다. 몇 살일까? 공룡과 영화를 봤다. 공룡은 시답지 않은 장면에서 엄청 웃거나 눈물을 쏟았다. 내가 창피한 걸 알까? 공룡과 탁구를 쳤다. 처음 친다더니 보통이 아니다. 공룡과 목욕탕도 갔다. 여탕으로 들어간다. 여자 공룡이었다. 공룡의 등과 꼬리에서 때가 많이 나왔다. 팔이 욱신거린다. 요구르트를 마시니 한결 기분이 나아졌다. 그런데 이상한 건 누구도 공룡을 신기하게 보지 않는다는 것이다. 내가 이상한 걸까? 너 누구야? 나 정말 몰라? 그날 공룡은 밥도 안 먹고 하염없이 앉아만 있었다. 사과하고 싶었지만 뭘 잘못한 건지 모르겠다.
기분을 풀어주기 위해 놀이동산에 갔다. 시큰둥하던 공룡이 점점 활기를 찾더니 급기야 바이킹을 10번 넘게 탔다. 와, 토할 것 같다. 잊혀지는 게 힘들까, 잊는 게 힘들까? 콜라를 마시다 말고 공룡이 말했다. 있잖아. 우리 마을 공룡들은 언제든 여행을 떠날 수 있게 준비해둬. 여행을 갈 수 있다는 건 행운 중에서도 최고의 행운이야. 가끔은 여행 얘기를 듣는 것만으로도 숨이 차고 가슴이 떨려. 그리운 것들이 생각나거든. 여행의 시작은 기억이야. 기억? 무슨 기억? 공룡은 깊은 눈으로 나를 본다. 순간들이 흩어지고 멈춘다. 그제야 기억 속 친구가 보인다. 우리는 짧은 시간을 함께 보냈고 나만 어른이 되었다. 아, 너였구나. 네. 기억해줘서 고마워. 덕분에 오랜만에 여행할 수 있었어. 공룡의 꼬리가 흔들렸다. 고요하고 침착한 온기가 느껴진다. 눈을 감아 그때의 시간을 기억한다. 공룡은 떠났다. 15 친구의 꿈은 무엇이었을까? 나는 무엇을 기억하고 무엇을 잊으며 살아가고 있는 걸까? 네, 오늘은 여기까지. 좋은 날 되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인자김이었습니다.